손정민 사건, 증인 거짓말 공개, 손정민의 엄마 침묵한 이유. 서울 한강공원에서 실종됐다가 숨진 채 발견된 고 손정민, 22씨 사건과 관련해 손 씨와 함께 술을 마신 친구 A씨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하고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다. 2일 보도에 따르면 네이버 카페 반포한강 사건 진실을 찾는 사람들, 반진사 회원들은 전날 서울 종로구 서울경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같이 주장했다. 이들은 손 씨의 사망사건과 관련해 CCTV 원본 전체를 공개해야 한다는 주장도 내놨다. 반진사는 경찰의 중간 수사 결과를 들으면서 수사 과정의 공정성과 합리성에 강한 의구심과 우려를 갖게 됐다. 며 A씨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하고 조사해야 하는 수많은 근거가 있음에도 경찰은 아직까지 A씨를 참고인 신분으로 수사하고 있다. 고 비판했다. 또 지금이라도 당장 A씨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해 적극적으로 수사해야 한다. 며 A씨에 대한 거짓말 탐지기 조사 및 사건과 관련된 모든 폐쇄회로 CCTV 원본 전체에 대한 대국민 공개를 강력하게 요청한다고 했다. 앞서 서울경찰청은 지난달 27일 A4 용지 23쪽 분량의 중간 수사 결과를 브리핑했다. 경찰은 조사 과정에서 7개 그룹의 17명 목격자를 확보해 참고인 조사 17회, 목격자 참여 현장 조사 3회, 법최면 2회, 포렌식 1회 등을 실시한 결과물을 수사 상황 보고서에 담았다. 경찰은 서초경찰서 강력 7개 팀 전원을 투입해 126대의 폐쇄회로 CCTV 영상, 한강 출입 차량 193대 등을 분석하고 7개 그룹 16명의 목격자를 상대로 참고인 조사, 현장 조사, 법최면 등 33회에 걸친 조사를 실시했지만 범죄 혐의점을 찾지 못했다고 밝혔다. 경찰은 A씨가 손씨와 친하지 않은 사이임에도 갑자기 술을 마시자고 연락한 이유에 대해 손씨가 A씨와 평소 함께 다니며 술을 마시거나 국내외 여행을 같이 가는 사이로 확인됐다고 밝혔다. 손씨의 마신 술의 양이 얼마 되지 않는데 만취 상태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한 의혹에 대해서는 두 사람이 구입한 술의 양이 소주 2000ml, 청하 600ml, 막걸리 2250ml였고 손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54%였다고 밝혔다.